햇빛이 너무 뜨겁습니다. 올해는 여름이 계속 될 건지 진짜 뜨겁네요. 뭐 아침 저녁으로, 아침하고 새벽으로는 약간 쌀쌀하게, 시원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낮엔 너무 뜨겁습니다. 그래도 오늘 또 역시 하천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한 30분 정도 요 근처만 이렇게 봐가지고 몇 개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한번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이제 조금 두꺼비 뭐 이런 거 닮아 가지고 이렇게 세워 봤거든요. 예, 두꺼비처럼 생겨 가지고 돌도 이쁘고 단단하고 이뻐서 이건 진짜 두꺼비 같죠. 예, 눈도 있고, 야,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이것도 이뻐요. 예. 그리고 또 요것도 이쁘더라고요. 좀 큰 건데 요거는 제 수준에서는 큰 거거든요. 근데 이건 무슨 석인지 모르겠어요. 벌써 이렇게 가져와 봤거든요. 예. 물 사이에 이렇게 놔도 이뻐요. 예. 요거 이쁘죠? 아무리 봐도 요거는 진짜 두꺼비 같아요. 예. 그리고 요거는 꽃이 막 핀 것 같아서, 꽃이 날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꽃돌 같아 가지고, 예. 한 30분 정도 찾은 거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뭔가 좀 고풍스러운 느낌이랄까, 좀 오래된 느낌? 예. 차돌이 이렇게 하얀 차돌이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구멍을 내고 이게 보기는 괜찮아 보여서 제가 주웠거든요. 예. 그리고 그 다음은 쇼츠에도 냈지만 여기 꼭 세포 모양 같아 가지고 <laughs> 또 우리 생물 시간에 배웠던 뭐 미토콘드리아, 뭐 아메바 이런 거 있잖아요. 예. 꼭 그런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요 뒤쪽은 별 게 없는데 이렇게 독특해 가지고, 예. 그리고 요것도 갈색에 구멍이 뽕뽕뽕뽕뽕 난 게 이뻐 보이더라고요. 예, 멋있어 보여가지고. 예. 어떻게 하면 이렇게 구멍이 오랜 세월을. 자, 그 다음은 요거는 차돌인데 어떤 계란 모양, 안에 모든 게 함축된 듯한, 자, 깊이 숨겨져 있는 듯한 뭔가 신비로운 그런 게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문양이고, 그래서 한번 주워 봤거든요. 예, <laughs> 주워 봤다는 얘기가 웃기고, 예. 요건 조그만 놈인데, 뭐, 예, 문양이 이뻐가지고, 예. 저는 딴 건 할 말은 없고, 일단 이뻐서, 예. 그리고 요것도 문양이 잘 새겨진 것 같아서, 우리 산에서 보면 산에 오래된 암석 있잖아요. 예, 그런, 그리고 요건 다 계란같이 생긴 뭐 동그란 녀석이 이렇게 문양이 너무 이뻐가지고, 예.